간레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의 해킹 사례가 전 세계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마 특정 해킹 집단에서 대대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해킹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해킹 시도 자체를 막는 방법은 없지만 해킹 시도가 있을 때 비번이 털렸다 해도 해킹이 되지 않도록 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인 계정 이 차 인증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 하는데요. 원칙적으로 모든 비번은 웹사이트마다 각기 달리 설정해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웹사이트에 각각 비번이 다를 경우 나조차도 비번을 까먹는 경우가 발생돼서 비번 관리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 비밀번호를 웹사이트마다 다르게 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그런 경우라면 최소한 금융과 관련된 비번과 일반 웹사이트 비번 정도는 구분해서 관리하시고 구글, 엠에스, 네이버 등의 중요한 웹사이트의 경우 반드시 이 차 인증을 설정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차 인증을 해 두게 되면 만에 하나 누군가가 내 비밀번호를 안다 해도 새로운 디바이스에 로그인 시도가 있으면 추가로 이메일 혹은 문자로 오티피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해킹에서 매우 자유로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단계 인증을 해 두면 로그인할 때마다 오티피를 입력해야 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초기화하지 않는 이상 처음 한 번만 이 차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이후부터는 평소와 똑같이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하면 되기 때문에 이 차 인증은 꼭 해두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최근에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엠에스의 계정 활동 확인하는 방법과 이 차 인증 설정 방법을 가볍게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두 개를 드렸는데, 첫 번째 링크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계정 활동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내가 로그인을 한 것이 아닌 제삼자가 로그인 시도를 한 이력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 보는 방법인데요. 아무래도 해킹 시도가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되겠죠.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이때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암호 입력, 말 그대로 암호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본인 여부 확인이라고 나옵니다. 이때 이메일 받기로 나오는데, 이거는 설정에 따라서 메일로도 혹은 문자로도 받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편한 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메일을 선택할게요. 이렇게까지 해놓으시면 조금 전에 로그인 시도를 했었던 여러분의 메일 주소 있잖아요. 그 메일에 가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팀에서 메일이 하나 도착해 있을 거예요. 해당 보안코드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하단에 이 디바이스에서 이 메시지를 다시 표시 안함을 선택을 하시면 앞으로 이렇게 이 차 인증을 물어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약관을 업데이트 한대요. 다음 누르시고요. 뭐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계속 누르시면 되고요. 로그인 상태를 유지하겠습니까? 유지를 해놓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여러분께서 지금 시도하시는 피씨나 노트북 혹은 스마트폰이 여러분께 아니라면 당연히 아니오를 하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 어, 내가 쓰는 거야. 나 말고 다른 사람은, 가족 말고는 딱히 쓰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개인용이라면은 아무래도 다시 표시하지 않음을 눌러 놓고 예를 하시는 게 편하겠죠. 앞으로 물어보지 않으니까. 암호 없이 중단, 요거는 선택 부분인데 저는 일단 아니요 누를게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오 분 전에 이게 접니다. 방금 전에 로그인 완료가 됐다라는 내용이 있고 대략적인 위치는 오스트레일리아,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이고요. 쭉 내리다 보면 어마어마하죠. 자, 일월 십이일 날 실패했고 중국에서 실패했어요. 일월 십이일 날 오전 새벽, 새벽 세 시죠. 세 시에도 실패했고 다 실패했어요. 그런데 중국, 중국, 미국, 중국, 독일, 중국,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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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독일이네. 이렇게 실패한 로그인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제가 브이피엔을 쓴 게 아닌 이상 여기에 있는 실패한 로그인 모두 다 해킹 시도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너무나도 다행인 것은 보시는 것처럼 모두 다 실패했어요. 왜냐? 저는 이 단계 인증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 인증을 해놓으면 비밀번호를 누군가 알고 있다고 해도 조금 전에 무슨 이메일로 보내거나 문자로 특정 숫자를 보내는 등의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그것까지는 해킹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실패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해킹 시도 자체를 우리가 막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누군가 해킹을 했다면 비밀번호를 알아서 해킹을 했다고 해도 이 단계 인증을 해놓으면 나는 절대로 이 계정을 털릴 일이 없다. 그러면 뭐다? 무조건 해놔야 된다는 의미죠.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실패한 로그인이 나와가지고 당연히 무조건 필수적으로 이 단계 인증을 해놔야 되는 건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확인을 해봤는데 어 다행히 실패한 로그인 이런 거 없이 로그인은 내가 한 거 말고는 다른 데에서 로그인한 게 없구나 라고 확인이 되었다고 해도 이 단계 인증 웬만하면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단계 인증하는 방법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 보안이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눌러주세요. 그러면 뭐 로그인 활동, 암호 보안, 고급 보안 옵션, 뭐 안전하게 유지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 암호 변경이랑 이 단계 인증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세요. 이 단계 인증. 여기 있는 이 내용들을 한 번씩 쭉 읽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중간에 추가 보안이라는 부분에 암호 없는 계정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두 번째 이 단계 인증이 지금 끄기로 나와 있는데 켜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미 켜기가 나와 있고 끄기를 누르게 되는 식으로 저랑 반대로 되어 있다면 이 단계 인증이 이미 되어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지금 이 화면처럼 끄기가 위에 있고 켜기라고 링크가 새로 나와 있다면 지금 현재 이 단계 인증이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켜기 누르시고요. 이 단계 인증 설정 읽어볼까요? 이 단계 인증은 계정의 보안을 강화합니다. 이 단계 인증을 설정하면 로그인할 때 추가 보안 코드를 입력하도록 요청합니다. 이 보안 코드는 회원님에게만 제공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다음 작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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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다음 누르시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티피라고 하거든요. 구글 오티피처럼 마이크로소프트도 오티피가 있습니다. 지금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카메라를 켜고 이 큐알코드를 찍어가지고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 하단에 Get the app을 누르시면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오티피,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요게 나오는데 요거 설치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앱을 다운로드 받고 동일한 아이디로 로그인까지 하셔야 됩니다. 어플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어플을 로그인하고 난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럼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마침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새 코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요 코드는 만에 하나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요 이 단계 인증, 요 어플을 이용할 수 없을 때 다른 경로를 통해서 이 단계 인증을 해야 할 때 필요한 코드라서 요거는 어딘가에다가 적어두시면 좋아요. 마치 메타마스크 같은 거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복구 구문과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텍스트를 스마트폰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안 되겠죠. 요게 노출이 되게 되면 이 단계 인증까지도 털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아무래도 어딘가에 안전한 곳에 직접 적어가지고 종이에 보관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그게 아니라면 누구도 볼 수 없는 곳에다가 보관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누르시고요. 이것도 쭉 읽어보시고 다음 누르시면 되고요. 오늘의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뿍뿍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다르게 돼 있죠. 위에가 지금 켜기로 되어 있고 하단에 해제라는 링크가 되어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 단계 인증이 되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여러분이 로그인을 할 때 단순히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거 이외에 조금 전에 설치했던 어플에서 특정 숫자 여섯 자리인가? 잠깐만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자리네요. 여덟 자리 숫자를 요구할 거예요. 그때 어플을 켜가지고 그 여덟 자리 숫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 숫자는 주기적으로 계속 변경이 되기 때문에 한 개 숫자 외워놓는다고 해서 해킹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겠죠. 어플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만 해놓으시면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로그인을 할 때 이 단계 인증 숫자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어플을 켜가지고 거기에 적혀있는 숫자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만 해놓으시면 만에 하나 비밀번호가 해킹되더라도 안전하게 마이크로소프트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반드시 설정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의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활동 확인하는 방법과 이 차 인증하는 방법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